두목을 안 잡을 순 없어. 스킬북 로또를 맞으려면 한 마리씩만 나오는 곳이면 좋겠다. 한 마리, 두목도 한 마리 정도는 붙어도 뭐 괜찮은데, 뭐 딴 놈 잡고 있는데 두 마리 붙어버리면 좀 아프거든? <clears throat> 명중의 의존치가 조금 낮아지면 그때부터는 지금 다시 int로 좀 찍자. 일단 luck 삼십은 뺄 수 없을 것 같고, 그러니까 뭐 dex 십, int 십 뭐 이런 형태로 주면 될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명중 먹어야겠다. 빗나감이 너무 많네.
일단 뭐 어빌리티 삼백 렙 되면 명중 오십오르니까. 주짜 이쭈짜 주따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근데 내 눈앞에 다른 사람이 뭐 내가 먹을 스킬은 아니지만 다른 스킬이 떨어지는 걸 내가 봤거든요. 같이 쳤는데 딴 활쟁이가 먹었다. 아니, 아, 바닥에 떨어지는 걸 봤다니까. 그리고 걔가 바로 안 죽고 그 다음 몹을 잡고 먹어, 먹어가지고 땅바닥에 한 마리 잡을 동안 있었단 <laughs> 말이야. 굉장히 그래서 설레었는데. 근데 지금 이 뭐냐 이 스킬북을 먹으려고 지금 한 사 일 동안 저 잡고 있거든요. 사 일 동안 땅거미 잡고 딱지벌레 잡고 있는데 나오질 않아. 일단 사람도 계속 많이 오고 이러니까. <laughs> 근데 또 너무 비싸. 검은 오르 너무 비싸. 아니, 이런 건 싼데 검은 오르는 좀 너무 비싸. 그러니까 법사 것만 좀 너무 비싸요. 법사께 제일 비싸고 그 다음에 활쟁이. 근데 활쟁이가 제일 많거든요. 인원으로 따지면 활쟁이가 제일 많은데 그러면 활쟁이 게 제일 비싸야 되는데 법사께 제일 비싸요. 부목이라도 스킬북 하나 줬으면. 빨리 다음 지역을 넘어가야 돼. 그래야 나도 보라색 템 먹는다.
계속 몸빵을 내가 하네. 쟤는 두목만 잡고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과금한 사람들이 세. 아바타는 크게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저 성물 성물 때문에 시간의 조각을 저 파란템 저렴한 것들 다 사가지고 쪼개서, 그래 나도 익명의 모험가로 바꿔놨는데 근데 떠야지. 있어요, 변경하는 거. 여기 있어요. 어디 갔냐? 여기 있네. 익명 설정. 옵션의 게임에 익명 설정 키면 익명의 모험가로 나옵니다. 철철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지팡이 스킬이요? 다 저 단일 몹으로. 뭐 이거는 이거 써도 되긴 하는데 이게 뭐 네임드나 보스몹 잡을 때는 괜찮아요. 이게 사중첩을 때릴 수 있어서. 근데 일반 몹은 사중첩을 못 때려. 그래서 저 이거는 크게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단일 몹 세팅 요거 가고, 서리바람도.